네, 연세대학교 이천십구 학년도 논술 기출문제 화학 어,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번 문항 해설 차례고요. 어, 일 번 문항 때 가만 읽었기 때문에 제시문을 좀 보고 가겠습니다. 나에는요, 화학 원자 간의 결합이 끊어지고 새로운 결합이 형성하는 과정인데, 화학 반응이라는 것이 끊어질 때 에너지가 음, 흡수된다, 에너지가 들어간다, 흡열 반응이고, 생성될 때 결합이 형성될 때는 방출된다, 발열 반응이다. 따라서 음, 방출되는 에너지 이 차이가 반응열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생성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씨오, 씨오투, 에이치투오의 생성열이 다음과 같다. 이건 문제 내겠다는 소리죠. 그래서 관계없이 반응열을 총한 헤스의 법칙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리비인은 유기화합물이 형성될 때 물과 이산화탄소 질량을 측정하여 탄소, 수소 성분비를 알아내는 원소 분석법을 개발하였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연소로 해서 연소해서 씨에이씨엘투와 엔에이오에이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물리 화학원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뭘 이제 흡수합니까? 물을 흡수하게 되고, 얘가 여기서는 이제 씨오투를, 산성물질인 씨오투를 흡수하게 되는 염기라서 그렇죠, 엔에이오에이치가. 그래서 요 물과 씨오투의 질량 증가를 이용해서 성분비를 하는 원소 분석법을 개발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산화환원 반응은 원자나 이온이 전자를 잃거나 얻는 과정인데, 예, 화학 전지는 자발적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하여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이다. 따라서 다니엘 전지의 구조를 나타내는데, 이건 뭐 뒷문제긴 한데 뭐 이렇게 다니엘 구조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온화 에너지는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이 나옵니다. 뭐 이거는 밑에 문제 풀 때 읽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 번 문제 가겠습니다. 이 번 팔 점 배당돼 있고요. 뭐 사실 근데 제가 여러분 화학하신 분 좀 억울할 수 있는데 작년 시험 문제를 기준으로 했을 때 화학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고 화학 뭐 겁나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과학은 어, 삼 년 전 것만 해도 엄청 어려운데, 예, 최근 이 년간 좀 쉬웠던 것 같습니다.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자, 탄산칼슘 염산 수용액을 넣으면 기체가 발생하면서 서서히 넣는데 화학 반응식을 써라. 화학 반응식을 써라. 여러분들 과학 문제는 질문이 많기 때문에 써야 되는 건 다 표시해 두세요. 그 다음에 염산에 분말 상태의 탄산칼슘을 넣었을 때와 아, 덩어리 상태, 아이고, 어, 분말과 덩어리를 넣었을 때 반응 속도가 어떻게 다른지 논해라. 질문 두 번째 거. 음, 질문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반응 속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에 대해서 논해라. 이렇게 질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탄산칼슘에다가 염산을 집어넣은, 음, 아이고, 지금 정확하게 읽으셔야 돼요. 문제를 잘못 읽으면 큰일 난데, 음, 화학 반응식 쓰는 문제는 어, 좀 잘 보시면 그냥 낸 게 아니라 수용액입니다. 탄산칼슘 염산 수용액입니다. 물 속에서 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반응식을 상태 틀리면 틀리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씨에이씨오쓰리 분말 나오고 어쩌고 하면 얘는 고체입니다. 여기에 수용액에서는 에이치씨엘은 강산이기 때문에 aqueous. 반응식 쓰실 때는 대학 가서 여러분 반응식 쓰실 때 상태 안 쓰면 다 감점합니다. 상태 꼭 쓰셔야 됩니다. 대학에서는 교수님들이 이런 거는 엄격하게 보시기 때문에. 자, 어떤 반응이 일어나냐, 기체가 발생하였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발생하는 기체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씨오쓰리 때문에 음, 씨오투 기체가 발생하게 되죠. 이 녀석을 가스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일종의 예, 산염기 중화 반응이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씨에이 이 플러스가 이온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염소 이온이 나오고, 강산인 H 플러스가 H를 줘서 뭐가 만들어지겠어요? 에이치 투오가 만들어지겠죠. 이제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 염기로 활동을 한 거죠. 그래서 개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씨에이는 하나 있고요. 씨오쓰리 아, 하나 있는데 씨엘이 몇 개 필요할 거예요? 지금 여기 이, 아, 미리 적어놔 버렸구나. 내가 원래 여러분들이 몰랐다면 개수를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돼서 지금 보시면 아, 에이치 투오는 리퀴드가 되겠고요. 씨엘은 aqueous가 되겠고요. 이렇게 반응식을 완벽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개수가 다 맞죠. 그래서 씨에이씨오쓰리가 에이치씨엘과 반응해서 씨오투를 생성하는 이, 예, 예, 이 반응식을 정확하게 써주셔야 되고요. 어, 오답 예로 씨에이씨엘투를 어, 어, 뭐 여기를 얘가 녹아 있는 게 아니라 고체라고 표현했다는 사람들 감점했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씨오투나 에이치투씨오쓰리의 상태를 어, 에이큐로 적으면 점수를 깎았다 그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예, 써주셔야 합니다. 기체를 이게 얘를 예, 정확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얘랑 합쳐가지고 에이치 투 씨오 쓰리라고 하시면 안 되는 게, 예, 여기 보시면은 기체가 발생했다라고 힌트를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건 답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단 이 녀석을 꼭 쓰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둘째로 이제 질문 두 번째가 분말이랑 그 덩어리랑 누가 빠르냐라고 돼 있는데 이건 반응 속도 문제죠. 반응 속도. 반응 속도에서 어, 뭐의 중요성? 표면적의 중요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음, 그래서 반응 속도는 표면적이 넓을수록 뭐가 커진다? 유효 충돌 횟수가 커져서, 아, 반응이라는 게 원자들이 반응할 분자들이 충돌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속도가 빠르고 그다음 표면적이 넓으면 부치, 어, 확률이 올라가죠. 그래서 유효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커진다라고 해서 분말의 반응 속도가 큰 이유를 표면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많죠. 뭐, 유, 뭐 유, 표면적이 커서 일어나는 일들 많죠. 가루약 먹고 하는 것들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어, 다른 얘기는 안 한 게 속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를 여기 다 적으라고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어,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은 뭐가 있을까요? 온도. 어, 온도를 올리면 무조건 속도가 빨라지죠. 얘는 반응 속도가 분자수가 빨라지면 어, 큰 운동 에너지 가지게 되고, 속도가 빨라지면 온도를 올려줘서 운동 에너지가 커지면 온도를 올려주면 에너지가 높아지고요. 어, 피브이는 엔알티 알죠? 에너지 올라, 기체 분자 운동론에 의해서 에너지 올라가, 에너지 올라가면 속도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빨리 움직이다 보면 자주 충돌하게 돼서 역시 마찬가지로 유효 충돌 횟수가 어, 증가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둘째, 농도, 반응물이 많아져도 되죠. 농도를 올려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유효 충돌 횟수가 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좀 더 쓴다라고 하시면 활성화 에너지를 어, 낮춰줄 수 있겠죠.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는 뭐 촉매 같은 거 어, 사용했다라는 얘기를 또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화학 반응 속도론에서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게 어떻게 돼 얘기하면 뭐 여러분들 온도, 농도, 활성화 에너지, 촉매, 그 다음에 저기 표면적 이런 얘기들을 가지고 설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많은 조건들을 어, 잘 따져주시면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문제니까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속도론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 다행히 속도론을 푸는 걸 내진 않았습니다. 반응 속도 구하고 이런 걸 내진 않았지만 뭐 언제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올해는 또 최저가 없으니까 좀 어렵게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조금 공부를 깊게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까지입니다.